뭐든지 할 수 있네. 난 기적의 삶을 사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할 수 있는 능력 주셨네. 형통의 삶을 사는, 형통의 삶을 사는 나의 삶을 보세요. 난 믿음으로 행하고 성령으로만 사네. 난 뭐든지 할 수 있네. 난 뭐든지 할 수 있네. 난 기적의 삶을 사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할 수 있는 능력 주셨네. 형통의 삶을 사는, 형통의 삶을 사는 나의 삶을 보세요. 난 믿음으로 행하고 성령으로만 사네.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시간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시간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씨 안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 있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I'm flying, I'm flying, I'm flying, I'm flying on eagle's wings. I'm soaring, I'm soaring, I'm soaring on eagle's wings. I'm flying, I'm flying, I'm flying, I'm flying on eagle's wings. I'm soaring, I'm soaring, I'm soaring on eagle's wings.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씨 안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 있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씨 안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 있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나는 새로운 피조물 아브라함의 씨 안에 I know who I am. 난 경이롭게 지어졌네. 내게 선한 유업이 있네. 내게 주어진 땅 아름답네. I I know who I am. 경이롭게 지으셨네. 아멘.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최고의 걸작품으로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작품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대로 우리도 우리를 바라봅니다. 항상 승리하며 살아갑니다. 아멘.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기쁨에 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기쁨에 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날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기쁨에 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내 안에 성령 살아계셔. 말씀은 내 양식, 말씀은 내 양식, 생명의 말씀 나누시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내 안에 성령 살아계셔. 말씀은 내 양식, 말씀은 내 양식, 생명의 말씀 나누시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내 안에 성령 살아계셔. 말씀은 내 양식, 말씀은 내 양식, 생명의 말씀 나누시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다시 영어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난 갈망해요. 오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네. 아멘.
하나님께 중요한 일입니다. 너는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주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분에 관한 모든 것은 영광, 아름다움, 화려함, 탁월함, 왕국의 위엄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의 옷에 대해 모세에게 주신 지시사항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길 때 입어야 할 옷, 곧 영광과 아름다움을 위한 특별한 옷에 대한 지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이 누더기나 평범한 사람의 옷을 입고 그분 앞에 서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아론은 탁월하게 차려 입어야만 했습니다.
옷을 만드는 사람조차 지혜의 영으로 충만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아야 했습니다. 너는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의 영을 채운 자에게 말하여 그들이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분은 당신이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무엇을 입는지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분은 또한 당신의 옷을 만드는 디자이너나 재단사가 누구인지도 관심을 가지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은 아무나 디자인한 옷을 입을 수 없습니다. 정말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하나님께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 하신 말씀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6절은 말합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따라서 당신의 재단사나 디자이너가 교회를 싫어하는 적그리스도적 성향을 갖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그들을 계속 후원해야 한다면 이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라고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거룩한 옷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옷은 구별된 옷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구별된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별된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당신이 하나님과 그분의 왕국을 대표한다는 것을 알고 항상 단정하고 훌륭하게 옷을 입으십시오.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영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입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영이지만 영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입으십시오. 단정하게 입으십시오. 단정하게 입는다고 해서 반드시 비싼 옷을 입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좋은 옷이라고 꼭 비쌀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을 대표하는 사람들이기에 우리는 그에 걸맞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보시기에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어서 거룩한 옷을 입습니다. 거룩이라는 말에는 세상과 구별되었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단정하고 구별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을 때 영이 중요하지 옷을 입는 게 무엇이 중요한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우리 옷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우리가 입는 옷뿐만 아니라 우리의 얼굴 표정이나 행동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학교에서 겪었던 일인데 중국어 선생님께서 학기 초에 저를 보시더니 내가 관상을 좀 볼 줄 아는데 건우가 너그럽고 <laughs> 마음이 넓어서 너가 중국어 보장 좀 맡아줄래? 라고 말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저를 아예 모르시는데 제 얼굴만 보고 그냥 그렇게 뽑으셨는데 저는 그때 선생님께서 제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셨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그 얼굴이나 행동으로부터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말씀의 생각을 하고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야 하는 자들입니다. 다 같이 기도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제사장이자 왕으로 삼으시고 탁월함과 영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행하며 하나님의 품위를 나타내는 옷을 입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성령님께 드리며 내 외모를 포함한 모든 세부적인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도록 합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탁월함을 나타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